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는 블루 엔젤입니다. 저희가 이제 밭에가 여기 대략 한 있는 게 5,000주 정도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작년에 약간 키우기 위해서 밥을 좀 땄고요. 지금 키가 보편적으로 1m 60, 60 이상, 이게 평균 1m 60 전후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이달 말 정도 돼서 10월달 말 정도 돼서 평균 1m 50부터 1m 60 사이로 저희가 속눈 작업을 하겠습니다. 가격은 저희가 속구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최소 저희가 100주부터 상차 작업을 해드릴 겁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블루 엔젤입니다. 저희가 속눈 작업을 이렇게 하나 옆에는 빼고 또 하나 이렇게 속는 거 속눈 작업으로 해서 밀어드리기 때문에 좀 가격은 아주 한 30% 이상으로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예약을 받겠습니다. 블루 엔젤입니다. 블루 엔젤 필요하신 분은 미리 말씀해 주세요. 블루 엔젤 저희가 속눈 작업을 하겠습니다. 블루 엔젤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소 100주부터 판매를 하겠습니다. 블루 엔젤입니다. 지금 저희가 속는 거는 2,000주 정도 속구기를 하는데요. 지금부터 예약을 받겠습니다. 블루 엔젤입니다.